안녕하세요. 제가 누군지 궁금하시죠? 전 제작자가 퇴사해서 제가 들어왔어요. 그래서 스타일이 조금 바뀌었어요. 열정을 이어받아 재밌게 만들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
영화 강철비 중에서 손 줘봐. 우린 같은 편이다. 같은 편이야. 우린 같은 편이다.
We're on the same side now?
문장에서
On the same side.
은 같은 편이란 의미를 말하죠. 그래서 우린 같은 편이다.
We're on the same side now?
다시 한번.
We're on the same side now?
직장 생활 오 년차 김대리. 오늘도 부장님께 깨지고 동료에게 부장님 욕을 실컷 하다가 순간 동료의 입단속을 위해 한마디 던집니다. 우리 같은 편인 거 잊지 마.
Don't forget that we are on the same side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I love you.